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의 어, 정진아 매니저입니다. 아, 지금 보고 계신 전산은 어, 딜러들만 볼 수 있는 전산이죠. 예, 전국에서 가장 많은 매물을 어, 소유하고 있는 어, 저희는 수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도 아, 안전운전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어, 등록일자로 보니까 지금 어, 백구십삼 대 정도의 차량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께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네, 첫 번째 차량. 자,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알 이 점 영 예, 또 Exclusive Special이죠. 판매 가격 천백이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네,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입니다. 네, 외관 아주 깔끔하죠? 네, 괜찮습니다. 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삼 퍼센트 괜찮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어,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 미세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휠 상태 아주 괜찮죠? 네, 엔진 상태 괜찮고요. 네, 앞좌석 어, 괜찮은 차량입니다. 네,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홀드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네, 조수석에도 어, 전자식 네, 전동 어, 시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죠? 네, 핸들 열선 있죠? 미끄럼 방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네, 열선 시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네, 핸들 크루즈 컨트롤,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핸들 상태 양호합니다. 뒷좌석도 아주 깔끔하고 어, 괜찮은 어, 차량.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아, 외관으로 보면 어, 네, 괜찮죠. 외관으로 봤을 때 이 차 어, 괜찮은 어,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천칠백칠십만 원이고요. 이, 이천십육 년 연식입니다. 네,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저, 이거 등록일자, 아, 지시한 날짜가 어, 사월 십칠일인 거죠. 되게 괜찮은 차량이죠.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성능 기록 어, 매연 아, 삼 퍼센트고요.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수리 있습니다. 예, 프론트 네, 라디에이터 이쪽 부분에 예, 단순 교환과 수리가 있네요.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계기판, 시트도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 네, 측후방 경보, 차선 이탈, 핸들 열선, 네, 미끄럼 방지, 드라이브 모드 있는, 어, 차량. 네, 여기 메모리 시트 있죠. 네, around view 있죠. Around view 있고요. 휠 상태, 예, 괜찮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약간 남았네요. 네, 네, 어떠세요? 타이어, 어, 괜찮고 차량 괜찮죠? 어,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오토 드라, 오토 홀드 있고요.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는 차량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트렁크 넓고 큽니다. 네, 가격 대비 네, 주행거리가 괜찮은 편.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현대차 어, 더 프라임 디젤 이 점 영, 이 점 이 더블유디 프리미엄이죠. 완전 무사고고요. 네, 병적 관리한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 천사백구십만 원이고요. 이천십팔 년식이고 주행거리 십일만입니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네, 매연 칠 퍼센트. 네, 괜찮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 사고 이력 단순 수리 하나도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어, 내부 사진은 없네요. 내부 사진을 보시려면은 네, 직접 매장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차량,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네, 판매 가격 천오십만 원입니다. 네, 괜찮죠, 가격. 이천십육 년식이고 주행거리 십육만, 괜찮습니다. 네, 외부도 괜찮죠. 네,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네, 외관 상태 깨끗하죠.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사 퍼센트로 괜찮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 있네요. 어디요? 프론트 휀다 쪽에 여기 부분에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네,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네, 열선 시트 있고요. 네, 앞좌석 괜찮죠? 네, 핸들도 여기 까짐이 있지만 괜찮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시트 아주 괜찮습니다. 네, 스마트 버튼도 있고요. 네, 스크린도 있고요. 어, 핸들 열선과 미끄럼 방지, 드라이브 모드 있는 차량, 후방 카메라와 또 내비게이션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엔진 상태 괜찮고요. 타이어 여기 까짐이 좀 있는데 뭐 괜찮습니다. 네, 타이어 이 정도 양호. 네, 양방향 열선 시트만 있는 차량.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죠.
네, 이 차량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 어, 괜찮은 차량이죠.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판매 가격 천백삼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이십만 킬로미터. 네, 차량 외부, 내부가, 외부가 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회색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십 퍼센트. 아, 생각보다 많네요. 네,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죠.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단순 수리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랑 도어 쪽에 있네요. 미세누유, 미세누유 하나 있습니다. 미세누유, 미세누유 하나 있고요. 네, 아쉽네요. 네, 이 차량. 네, 실내 보겠습니다. 실내 시트 상태 괜찮고요. 네, 크루즈 컨트롤, 앞열 상태 괜찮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았고요. 휠 괜찮고요. 엔진 상태 괜찮습니다. 내비게이션, 네, 블랙박스 하이패스, 블랙박스 뒤에도 있고요. 네, 열선 시트 있죠. 트렁크 크고 넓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네, 통풍 열선 시트 양쪽에 다 있죠. 다 있는 차량. 네, 이 가격 천백삼십만 원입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네, 괜찮죠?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뒤 통풍 시트 있는 차량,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있습니다. 어, 스마트 내비 후방 카메라, 신차급, 네, 실내 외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 판매 가격 천삼백이십만 원. 네, 이천십육 년식이죠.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 네, 상태 괜찮습니다. 매연 사 퍼센트로 괜찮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있습니다. 어디 부분 있을까요? 후드 부분하고 어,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쪽에 있는 차량이죠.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어, 차량입니다. 실내 볼게요. 네, 시트 상태 양호. 네, 이 열도 괜찮죠. 앞열도 괜찮죠. 네, 핸들, 어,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크루즈 컨트롤, 계기판, 양방향 통풍 열선 시트가 되어 있죠. 예, 양쪽에.
타이어, 음, 트레드 괜찮고요. 휠도 괜찮습니다. 엔진 상태 괜찮고요. 트렁크 넓고 좋습니다. 네, 그늘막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드라이브 모드 있는 차량입니다. 어떠세요? 괜찮죠? 이 정도 차량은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다음 차량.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죠. 블루링크 있고 around view 있는 칠 인승 차량. 판매 가격 천칠백칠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 회색 차량이죠. 네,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고 깔끔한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네, 매연 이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용도 변경 없는 차량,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차량. 네, 괜찮죠? 네, 타이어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네, 엔진 상태 깨끗하고요. 앞열 아주 좋습니다. 네, 좋고요. 키 두 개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양쪽에 다 있고요. 오토 홀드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는 차량. 네, 전동 시트 조석에도 있습니다. 네, 트렁크 상태 괜찮고요. 네, 스피커는 제이비엘입니다. 좋죠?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옵션 돼 있죠? 측후방 경보, 차선 이탈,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드라이브 모드 다 있는 차량이죠. 네, around view까지 있습니다. Around view까지 있는 차량이죠. 내비게이션, 핸들 깔끔하고 트렁크, 어, 뒷좌석도 깨끗한 차량. 네, 이런 차량은 너무 좋죠. 무사고 일 인 신조는 여러분 추천해야죠. 네, 저는 추천합니다. 천칠백칠십만 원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네, 다음 차량 외관도 깨, 깨끗하죠. 네, 깨끗한 편, 편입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 특히 비흡연 하셨던 분이, 어, 어, 차량이에요. 이건 되게 좋죠? 깔끔하고. 네, 판매 가격 천칠백십구만 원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네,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사 점 칠 퍼센트 괜찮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 하지만 단순 수리 있는 교환. 네, 어, 프론트 휀더 이쪽 부분에, 네, 이쪽 부분에 교환이 있습니다. 미세 누유 하나도 없는, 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입니다. 네, 시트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시트 상태 뒤에도 아주 훌륭하고요. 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네, 핸들 아주 깨-, 괜찮습니다.
앞열 아주 괜찮습니다. 네, 타이어도, 어, 타이어는 좀 아쉽네요. 네, 좀 트레이드 좀밖에 안 남았고요. 네, 휠은 아주 새로 옵션으로 갈으신 것 같아요. 네, 엔진 상태 괜찮고요. 네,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 네, 그늘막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 있는 차량, around view 있습니다. Around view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요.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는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 넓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네, 측후방 경보, 차선 이탈, 열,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드라이브 모드 있고 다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싼타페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입니다. 그 다음 차량. 네, 이 차량은 아, 사진이, 내부 사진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저희가 실시간으로 지금 어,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엑스클루시브죠. 네, 흰색 차량이고요. 네, 외관 아주 깔끔하고 정돈 잘 된 차량이지요. 판매 가격 천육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네, 주행거리 팔만 팔천. 아주 괜찮죠? 주행거리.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매연 이 퍼센트로 아주 좋죠. 네, 훌륭합니다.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아주 깨끗하고 아주 훌륭합니다. 훌륭한 차량. 네, 바퀴 볼까요? 타이어도 상태 아주 깨끗하죠. 네, 엔진도 깔끔하고, 네, 앞열 깨끗하죠. 네, 계기판 괜찮습니다. 네, 통풍 열선 시트 양쪽에 다 있고요. 오토 홀더, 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Around view, 예, 조수석 시트 괜찮죠. 시트 괜찮습니다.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네, 선루프 있죠. 선루프. 자, 선루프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드라이브 모드 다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네, 내비게이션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한 어, 차량. 네, 키로수가 너무 마음에 드는 차량이죠. 어, 이런 차량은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 마지막 차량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죠. 네, 천오백팔십만 원 차량이고요. 네, 이천십팔 년식. 네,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 네, 외부 보니까 외관 깨끗하죠. 특별히 뭐 흠 잡을 데 없는 차량이죠. 네, 성능 기록 보겠습니다. 매연 이 퍼센트로 아주 괜찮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미세누유 하나도 없죠. 네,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엔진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앞에 열 괜찮습니다. 일 열 괜찮고요. 통풍 열선 시트 양쪽에 있고요. 오토 홀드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키 여기 있습니다. 트렁크 크고요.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네, 어, 컨트롤러 스마트 버튼, 스마트 버튼 있죠? 네, 스마트 버튼 있고요. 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있고요. 어, 크루즈 컨트롤 있습니다. 네, 네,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요. 열선 시트, 네, 아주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은 차량. 어떻게, 아, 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아, 어떤 차량 볼까요? 음, 요 차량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 차량, 마지막 차량으로 이 차량 하나 더 볼게요. 자, 완전 무사고요. 일 인 여성 신조. 자, 이런 차량, 차량은 어떻게 해요? 아주 칭찬해야죠. 네. 그리고 차량이 너무 이쁘고, 시트 보세요. 시트. 아, 시트가 너무 이쁘죠. 야, 시트 너무 있는, 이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고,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없는 깨끗한 차량, 미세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요. 자, 판매 가격 천육백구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육천입니다. 괜찮은 차량이죠? 네, 실내 볼까요? 아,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네, 브라운 시트로 깔끔하고 좋은 차, 뒷열도 괜찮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계기판 괜찮습니다. 앞열 괜찮죠? 타이어 상태 괜찮고, 트레이 상태, 음, 네, 쓸만합니다. 엔진 상태도 괜찮고요. 네, 그늘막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다 있습니다. 트렁크 넓이 넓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죠. 네, 하이패스 또 블랙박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네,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여기 앞열에도 어, 통풍 열선 시트 있는 차량입니다. 오토 홀드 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는 차량.
어떻게 이 차량 괜찮죠? 네, 아주 이 차량 괜찮은 어, 차량입니다. 예, 완전 무사고고 일 인 어, 신조 차량입니다. 네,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이렇게 보시다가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셨다면 차량 번호와 함께 전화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아주 상담해 드리니까요. 예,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안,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